안녕히 주무셨습니까? 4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제목은 부드럽고 잔잔한 정신의 감화력입니다. 성경 말씀 베드로전서 3장 3절로 4절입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사도 베드로는 외모가 아닌 내면의 단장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참으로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알려줍니다. 외모는 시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드럽고 잔잔한 정신, 균형지고 아름답게 꼴지어진 품성은 결코 시들지 않습니다. 값지고 멋지고 아름다운 것을 모두 지으신 창조주께서는 그런 품성이야말로 가장 고귀하다고 선언하십니다. 값비싼 의복, 진주, 금붙이보다 하나님께서 더 가치 있게 보시는 것을 우리 모두 열심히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면의 단장, 온화한 기품, 하늘 천사들과 조화를 이루는 정신을 지닌다고 세상에서 품위가 떨어지거나 초라해지지 않습니다. 구주께서는 우아하고 꾸밈 없는 삶이 아니라 자랑하는 삶에 대하여 경고하셨습니다. 의복에 대한 자제는 그리스도인의 의무 중 하나입니다. 단박하게 차려입고 보석과 장신구를 일절 삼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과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우주의 왕께서 가장 값지게 여기시는 길을 우리가 따르고 있음을 가르침과 모본으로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놀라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와 청년들이 거치장과 허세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시간과 돈을 쏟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다운 참된 예의와 고상한 정신을 길러야 합니다. 외모의 단장보다 더 큰 매력과 영향력을 발산하는 것은 심성의 아름다움과 영혼의 순수성입니다. 감화력은 세상과 다름에서 옵니다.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사람들에게 감화를 끼치고 감동을 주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구별되는 사람들입니다. 검소하고 순결하며 온유하며 겸손하고 요란스럽지 않게 낮은 곳에서 사랑을 나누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런데 요즘 이런 모습을 교회 안에서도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가 세속화되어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요즘 언론을 통해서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교회와 욕먹는 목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보면서 부끄러웠습니다. 세상이 손가락질하며 욕하는 교회의 모습이 저의 모습과 별반 차이가 없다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간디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사랑한다. 그러나 기독교인은 싫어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를 닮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예수님보다는 세상과 더 조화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보다는 세상을 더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거룩한 소망, 거룩한 갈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아닌 예수님을 닮고 싶은 마음, 예수님처럼 살고 싶은 갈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거룩한 소원을 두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예수님을 오늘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록 저희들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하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이 땅에서 살았지만 하늘의 공기를 호흡하며 하늘 분위기 속에서 살았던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화력을 끼치며 감동을 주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